반갑습니다, 여러분. 청명한 가을 하늘이 열렸네요. 계절의 아름다움을 다 담아놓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라도 영상속에 담으니 가을은 문득문득 아련한 기억속에 남아있겠죠. 가을 잘 만끽하고 계시나요? 우리들의 추억속에 아련했던 행복은 세상을 떠날 때까지 남아있기 마련인데 이렇게 잔잔한 가을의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의 열정만큼이나 고귀한 자태로 남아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용인 농촌 테마파크를 다녀왔습니다. 진즉에 다녀왔더라면 더 좋은 풍경을 담아왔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이나마 꽃들과 잘 꾸며놓은 꽃밭들, 그리고 맑은 하늘, 그리고 연인들의 미소를 보니 위안이 되는군요. 전국엔 갈 곳들이 많겠지만요. 드라이브하기 좋은 곳을 찾는다면 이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도란도란 행복한 가족들이 가을을 머물 수 있는 쉼터가 되기도 하고요. 가을 단풍 구경하기 좋고 또 암튼 가을이 떠나기 전에 빨리 이곳을 찾아보셨으면 하는 마음 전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곧 있으면 가을이 떠나가거든요. 겨울이 닥치면 나름대로 계절의 멋스러움이 있겠지만 사계절이 있는 우리들에게는 가을이란 시간이 소중한 여행의 여정 같아서 그 즐거움을 고이 간직하는 것도 잘 사는 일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깊어가는 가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상으로 주말 즐겁게 보내시기 바랄게요. 영상은 계속 봐주시고요. 그동안 일이 많아 이웃분들의 고맙고 소중한 댓글과 함께 또 조만간 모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